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삼십삼 항 윤석열 정부의 비상계엄 선포를 통한 내란 혐의 진상규명 국정조사 계획서 승인의 건을 상정합니다. 윤석열 정부의 비상계엄 선포를 통한 내란 혐의 진상규명 국정조사 특별위원회에 안규백 위원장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존경하는 의장님, 어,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어, 윤석열 정부 비상계엄 선포를 통한 내란 혐의 진상규명 어, 국정조사위원회 위원장 안규백입니다. 우리 어, 국정조사위원회에서 제출한 어, 국정조사 계획서에 대해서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위원회는 오늘 제일 차 회의를 개최하여 이번 국정조사의 목적과 조사 범위, 조사 방법, 조사 대상 기관, 조사 대상 기간 등에 관한 심도 있는 논의를 거쳐 국정조사 계획서를 채택했고 본회의에 승인을 요청하게 됐습니다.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이번 국정조사는 십이 삼 비상계엄 선포에 대한 사전 모의, 계엄 선포의 적법성, 주요 헌법기관의 점거 경위, 국회 계엄 해제 의결 중단을 위한 병력 운용의, 운영과 동원에 대해서 비상계엄 사태 전반에 대한 철저한 진상규명을 통하여 책임 소재를 명백히 규명하고 재발 방지책을 마련하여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며 헌정 질서를 수호 유지하기 위해 실시되었습니다. 조사 방법으로는 조사 관련된 기관 보고, 서류 제출, 서류에 대한 검증, 증인 및 참고인에 대한 청문회를 실시하기로 하였고, 국정조사 대상 기관으로는 비상계엄과 직간접적인 관련이 있는 대통령실, 국가안보실, 대통령 경호처, 국무조정실, 국가정보원, 기획재정부, 특별수사본부를 포함한 대검찰청, 법무부, 행정안전부, 경찰청과 국가수사본부를 포함한 경찰청, 고위공직자 수사처, 국군방첩사령부, 정보사령부를 포함한 국방부, 합동참모본부를 특전, 어, 특수전사령부와 수도방위사령부를 포함한 육군, 공군, 당시 계엄군 사령부, 중앙선거관리 및 국회를 포함하여 필요시 위원회 의결을 거쳐 대상기관을 추가로 선정하기로 하였습니다. 조사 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삼일까지 사십오 일로 활동기간을 하되 연장할 필요가 있으면 본회의 의결을 거쳐 연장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의원님들 단말기를 참조해 주시고 우리 위원회가 제출한 어, 내용에 대해서 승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국민께서 총칼로 맞서 지켜주신 헌정입니다. 우리 특별위원회는 윤석열 정부의 비상계엄 선포를 통한 내란 어, 혐의의 진상규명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을 국민 앞에 엄숙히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규백 위원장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윤석열 정부의 비상계엄 선포를 통한 내란 혐의 진상규명 국정조사 계획서 승인의 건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그러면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이백팔십오 인 중 찬성 백구십일 인, 반대 칠십일 인, 기권 이십삼 인으로서 윤석열 정부의 비상계엄 선포를 통한 내란 혐의 진상규명 국정조사 계획서 승인의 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제 몇 시간 남지 않았습니다. 참으로 어렵고 참담한 일이 많았던 한 해입니다. 그러나 이 또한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가 될 것입니다. 민주주의는 이런 역사를 딛고 딛고 그 교훈 속에서 자라납니다. 어, 이 어려움을 딛고 크게 난 상처를 치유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이슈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지난 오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정부가 주목하고 있는 K푸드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정부가 정책으로 밀어주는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정보에 민감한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K푸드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지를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이런 이슈들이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들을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K푸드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성기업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얼마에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올랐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렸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죠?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오월 이일에 문자로 이 한성기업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두 배 넘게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한성기업으로 수익을 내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정부가 집중적으로 밀고 있는 산업이 해외 건설 시장이고 그 중에서도 K신도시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 중에서도 정부가 가장 핵심적으로 밀어줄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대장주 한 종목에 돈이 몰릴 것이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부가 강력하게 추진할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정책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번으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번으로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